내팽개치고 나와야죠. 불법 주차 단속 중입니다. 청라에서 죽는 거 아니겠죠? 지금 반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하는 무지개. 그래서 빨리 갈 수가 없네. 프리미엄의 유혹에 못 이겨가지고 오면서 계속 봤는데, 사실은 이걸 타고 집에 가면은 때가 왔어 늘 때가 왔어 늘 이야. 예, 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은 11월 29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4시 30분가량 됐습니다. 엊그제 사고를 내고 또 영상을 올렸더니 역시나 폭발적인 반응을 주셨는데, 장난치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제가 잘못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저는 최선을 다해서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된다는 생각은 여전히 있고, 그날도 그랬지만은 어찌됐건 경험이 주는 또 더 나은 모습을 또 보이는 게 스스로한테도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금요일인데 나와봤습니다. 네, 어제도 사실은 저녁답에 서울 쪽은 전혀 눈과 관계없는 상황을 보였는데, 그래도 어제 쉬기로 한 거니까 좀 잘 쉬고 좀 재충전해서 오늘 좀 나와봤습니다. 악플도 있으시고 응원의 글도 있으시고 좀 여러 가지 넓은 스펙트럼으로 댓글을 주셨는데, 그래도 다 어쨌건 잘 돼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대리 운전 기사로서 또 책임감도 가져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의 일일이 댓글을 못 남겨드리지만 그런 부분들 다 감안해서 앞으로 또 운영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보험은 이제 1년 안에 보험 사건 접수는 요번이 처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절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상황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는 거지, 그 부분을 보험을 거절되니까 난 안 해야지 이런 것보다는 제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에 저는 초점을 좀 맞추고 싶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질타도 좋고 비판도 좋지만 또 응원해 주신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저는 또 힘을 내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반달섬이고요. 예약콜을 하나 잡아서 왔습니다. 원래는 프리미엄 콜 하나 저희 동네에서 예약콜이 떠가지고 좀 그걸 잡으면서 나가려고 했는데 그게 또 나갈 때 취소가 됐더라고요. 취소비가 5,000원 받고, 그리고 또 다른 콜이 여기 안산 쪽에서 떴더라고요. 청라 가는 거. 콜이 4만 얼마에서 한 6만원 업단가 돼서 초지역 출발이라서 그거를 잡고 가려고 했는데 그게 없어져서 다시 생긴 줄 알았어요. 그래서 클릭을 했더니, 클릭해서 잡았더니 이게 반달섬 출발 청라더라고요. 그래서 단가가 8만원 되고 내가 깜짝 놀랬지만 당시에는 그럴만 하겠다 생각도 들었고, 3시에 집 쪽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4시 반가량 됐는데 요때 겨우 도착을 했고, 교통편이 막 원활하진 않더라고요. 시면 좀 쉽게 왔을 텐데 어찌됐건 또 단가도 높으니까 <laughs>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또 안산에서 택시를 타고 와서 거의 택시비 포함하면 한 10,000원 정도 교통비 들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금요일날 이 시간에 좀 천천히 좀 고단가에 콜을 타면은 괜찮다 생각은 들었습니다. 탁송보다는 나으니까 청라에서 어떻게 잘 나와서 단가를 잘 타주면서 가느냐가 좀 중요한데, 부분들 잘 운행해 보도록 하고요. 고객분 이제 한 10분 안쪽으로 나오신다고 해서 잠깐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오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예, 도착했고요. 지금 6시 4분입니다. 네, 거의 1시간 15분, 20분가량 걸렸고요. 일단은 뭐 여기도 청라에서 제일 중심지 콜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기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일단은 식사도 좀 해야 되고 해서 밥을 먹으면서 좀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콜 잡으면 뭐 내팽개치고 나와야죠. 첫 번째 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예, 7시 26분이고요. 청라에서 죽는 거 아니겠죠? 물론 뭐 식사랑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1시간 걸리긴 했는데 7시 넘어가지고 제가 동대문 가는 콜을 좀 놓쳐가지고 그게 좀 큽니다. 35,000원 수익이었나? 네. 송도 18,000 너무 심하다. 위치도 구린데. 네, 송도 105 이런 거 떴습니다. 아무튼 네, 좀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불법 주차 단속 중입니다. 큰일 났네요. 지금 8시인데. 예, 8시 5분이고요. 두 번째 콜 잡았고요. 이게 문정동 가는 콜입니다. 수익은 3만 한 6천원 정도 케어플러스로 잡혔고요. 시간이 많이 지체됐는데 뭐 시간이 좀 걸리고 좀 비효율적이어도 일단은 문정으로 가면은 여기보다는 낫겠죠? 그래서 일단은 서울 가서 다시 한번 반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안전운전 이따가 뵙겠습니다. 예, 9시 11분이고요. 지금 문정역의 건너편 쪽, 네, 그쪽으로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꽤나 좀 걸렸는데요. 이게 기름 넣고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또 설명 들어가지고 그래도 5,000원 정도 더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 한 7분 정도 더 소요되더라고요. 참 이런 것들은 좀 곤란한 것 같아요. <laughs> 얘기하기도 불편하고 안 하자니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예, 아무튼 그렇고요. 지금 문정역 건너편 저기 지식산업센터 쪽 있는 쪽으로 넘어가면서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예, 9시 40분이고요. 지금 세 번째 콜입니다. 여기 완전 완전 삥인데 지금 문정동에서 가락동. 이게 17,000원도 카카오인가? 인데요. 13,600원이니까 뭐 요 콜 바로 코앞이어서 요거 빨리 마무리하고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9시 55분이고요. 주차까지 한 12분 가량 운행했습니다. 빠르게 좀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락시장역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아무래도 이게 오피스 쪽이 얼마나 괜찮은지 예상을 해보지만 뭐 예상대로 되나요? 일단은 예, 빠르게 이동하면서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시 16분이고요. 가락시장에서 <laughs> 수서역 콜 잡았습니다. 아, 콜이 많이 없고 단가가 좀 많이 낮고 좀 그러네요. 그래서 시간 안 끌고 싶고 해서 일단은 콜을 잡았고요. 이번 콜은 수서역 쪽에서 장지동 위례 가는 콜이고요. 프리미엄입니다. 수익은 23,200원이고요. 1.6km여가지고 직후 자전거를 타고 열심히 가고 있었는데 이 제한구역이 다리 앞에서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좀 뛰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넘어가면 그 벌금 내면서 사실은 본전도 못 찾기 때문에 주의해서 좀 열심히 뛰어보고요. 네 번째 콜 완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예, 10시 37분이고요. 지금 네 번째 콜인가요? 네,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 장지동 쪽이고요. 내려드리고 바로 맞춤콜이 떠서 맞춤콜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춤콜은 남위례 역 쪽 근방에서 분당구 운중동 가는 콜이고요. 수익은 24,000원입니다. 다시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예, 11시 10분입니다. 네, 콜 완료했고요. 이게 운중동입니다. 운중동.
요즘 제 5살 아이가 좋아하는 무지개 콜 없는 줄 알고 왔습니다만은, 네. 그러니까 뭐 위례 갈 때도 이미 좀 그런 마음으로 갔기 때문에 또 뭐 잡힐 수도 있죠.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지금 빨리 버스를 타고 운중 판교동이나 넘어가는 거 빨리 잡고 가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아직은 저기 차 끊기는 시간이 아니니까 이거 빨리 타고 넘어가서 다음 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예, 11시 22분이고요. 운중동 그 정산한우 거기 쪽에서 정자로 가는 버스 타고 가다가 맞춤콜이 잡혀서 판교동에 내렸습니다. 판교동이 좀 확률이 좀 있긴 했는데 그래도 맞춤콜이 잡혀서 운이 좋게 또 왔고요. 지금 한 5분 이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이번 콜은 경유가 있는 콜인데 백현동 갔다가 야탑 가는 콜이고요. 수익은 23,200원입니다. 예, 이번 콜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1시 50분이고요. 지금 야탑역 건너편이고요. 완료했습니다. 네. 사실 단가가 진짜 별로 안 좋더라고요. 진짜 평소 좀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것보다 좀 더 안 좋은 편인데 지금 그래도 뭐 모르겠습니다. 지금 맞춤 콜이 사실은 잡혀가지고 좀 운이 좋게 두 개가 연달아 잡히고 그 전에 프리미엄 콜 타고 그 전에는 삥콜 탔으니까 뭐 그렇다 치고 그렇게 해서 지금 뭐 생각보다는 단가가 그래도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떠있는 콜들은 뭐 당연히 똥콜이겠지만은 지금 전반적으로 안 좋습니다. 여기 야탑역이니까 여기서 제 선택은 뭐 맞춤은 여기 분당이랑 서울 그리고 복귀 쪽 요렇게 켜놨고요. 그 세 군데 중에서 한 번 더 돌고 집에 들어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게 한번 잘 조정해 보도록 하고요. 야탑역으로 가면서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2시 25분이고요. 야탑역에서 정자동 가는 콜입니다. 수익은 16,800원이고요. 삥인데 오늘 콜이 제가 아까 처음에 출발하고 한 지금 30분 넘게 지났는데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집에 들어가는 타이밍이 맞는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막상 또 콜이 하나 있었던 거 놓치니까 또 안 뜹니다. 전체적으로 단가가 낮다가 이제 약간 외지로 가는 그런 콜들은 이제 안 잡히니까 그 단가가 올라가고 그 외에 뭐 조금 갈만한 위치의 콜들은 사실은 거의 보이지도 않고요. 좀 냉정하게 판단을 했을 때 뭐 여기서 복귀를 하는 방식으로 좀 가는 게 목표고요. 예, 12시 50분이고요. 지금 정자역 건너편입니다. 이게 뭐 도착하는 길에 뭐 안양콜이 한두 개 정도 떴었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만은 잡기는 어려웠을 것 같고요. 여기서 거의 90% 이상 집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서울 쪽 맞춤을 넣어놓긴 했는데 맞춤도 뭐 이렇게 대곡 내곡 자곡 이런 데가 떨어지면은 뭐 <laughs> 안 가는 게 낫죠. 서울도 폭탄이 좀 있으니까 이 시간에. 와, 엄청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제 마지막 콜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무리가 좋아야 되는데 항상 욕심을 좀 더 부리다가 이게 마지막이 깔끔하지 않더라고요. 빨리 갈 수가 없네. 예, 근데 지금 기사분이 41명? 평소보다는 확실히 적으신 것 같아요. 물론 뭐 콜도 적겠지만. 네, 이따 뵐게요. 네, 1시 10분이고요. 콜이 없습니다. 오히려 아까 야탑보다 콜이 더 없네요. 갑자기 좀 기온이 좀 팍 떨어졌다 해야 되나요? 손이 아까는 그렇게 시리진 않았는데 지금은 손이 좀 얼얼합니다. 네.
예, 1시 20분이고요. 프리미엄의 유혹에 못 이겨가지고 불이 좀 떴길래 일단 잡았습니다. 여기 정자동에서 화감동 경유해서 송파 양재대로, 정확한 위치 모르겠습니다. 송파구 뭐 어디겠죠? 거기까지고요. 수익은 38,400원입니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으로 일단 가는데 한번 보고요. 가서는 또 집에 가는 건 상당히 좀 flex하게 갈 수 있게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집에는 3시 돼야 되겠네요. 이게 지금 꼬일까 안 꼬일까 걱정입니다. 일단은 이따 뵐게요. 예, 2시 6분이고요. 여기 올림픽 아파트인가? 올림픽 타운인가? 네, 거기입니다. 시간이 많이 끌지 말고 방이동 먹자가 좀 가까우니까 그걸로 바로 넘어갈까 싶습니다. 사실은 거기 안양 콜이 두 개 떠 있다가 하나 사라졌네요. 잡는 게 맞는데 또 욕심을 부리는 거 아닌가. 금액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일단은 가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예, 2시 24분이고요. 지금 방이동 먹자골목 조금 코앞에까지 왔습니다. 뭐 사실은 지금 제가 안양 콜이 하나 있어가지고 계속 고민 중인데 오면서 계속 봤는데 계속 24,000원 수익이 떠있네요. 사실은 이걸 타고 집에 가면은 이제 평촌역에 떨어지니까 집까지 택시 타고 가면 되는데 잡기가 상당히 꺼려집니다. 지금 20분째 그대로 있습니다. 그 생각을 해보면은 이걸 지금 놓치면은 없을 수도 있죠. 언제 들어올지 모르고 뭐 그런 리스크를 갖고 있는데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그 앞에 콜은 나갔고요. 그와 동시에 지금 다른 콜이 하나 떠가지고 몇천 원 열어둬 봤습니다. 아까 그거는 평촌 가는 거고 로지였고 이거는 안양 가는 거고 콜마너입니다. 일단은 요 콜로 안양역 가면은 집에 가기는 아마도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요 콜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있는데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3시 30분이고요. 마지막 콜 완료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일정이 좀 길게 됐네요. 거의 집에서 3시쯤 나가서 12시간 반 됐는데 1시간 정도 뭐 식사랑 뭐 커피 마시고 거의 11시간 30분 정도 운영을 했습니다. 네, 뭐 수익은 거의 뭐 20만 원 후반대인데 택시 두 번 탔으니까 뭐 좀 비용이 까지겠죠. 아무튼 뭐 오늘 뭐 안산에서 거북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청라 갔다가 송파 쪽에서 주로 놀았던 것 같아요. 가락시장, 문정, 뭐 판교에 뭐 야타, 문중, 정자 갔다가 뭐 다시 송파 넘어왔다가 그래서 결국에는 집에 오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집에 오네요. 아무래도 금요일 늦콜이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늦콜이 좀 있긴 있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이전에 죽었던 기억이 있는 그 방이동에서도 내가 나오고 나서도 뭐 방이동 가락시장 요 근처에서 또 안양콜이 뜨긴 떴습니다. 무사히 올 수 있었고 돈 덜 들이고 올 수 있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단가가 낮았음에도 오늘 뭐 프리미엄 콜도 한 두세 콜 타고 또 맞춤 콜도 두세 콜 타면서 그래도 단가 보전을 어느 정도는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콜들조차도 평소 뭐 조금 더 나을 때 비해서는 엄청나게 효율적인 콜은 아니었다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한테 그래도 카카오에서 많은 기회를 줘서 탈 수 있었고 오늘 이렇게 들어가는데 뭐 내일은 토요일 아마 뭐 매장 상황 보고 좀 일찍 나올 수 있으면 일찍 나와가지고 좀 오후라도 좀 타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무사히 운전하고 또 안전하게 운전을 해서 잘 도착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날씨나 이 운전 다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슴이 떨려와 떨려와 너 때문은 아냐. Too much caffeine. 내 속이 쓰려와 쓰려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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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히 마셨어.